오늘 주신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에는 수 없는 시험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험에 무너지지 않으려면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깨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험이 없는 날 없습니다. 시험은 일평생 계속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참 능력 있는 사람 많습니다. 실력 있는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 그 실력과 능력과 무관하게 실패하는 사람도 꽤 많습니다. 시험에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시험에 실패하기 때문입니다. 시험에 실패한 결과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그 유명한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드렸던 기도입니다. 본문에 보면 십자가를 지시는 일은 예수님에게도 무척이나 시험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너무나 큰 고통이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오늘은 십자가의 고난을 앞둔 예수님의 심정이 어떤 심정이셨는지, 그리고 그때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십자가를 지시기 전 그 고난을 앞둔 예수님의 심정입니다. 본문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느끼셨던 심정은 심히 고민하고 죽게 되셨던 심정이었습니다. 죄 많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인간은 고난과 고통의 문제를 피할 길 없습니다. 결코 고난은 관념적이지 않습니다. 추상적이지도 않습니다. 고난은 정말 실제입니다. 가슴 파입니다. 가슴이 무너집니다. 너무나 지칩니다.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각각 자신의 고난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 그 정도도 못 이겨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막 화가 납니다. 기독교의 중심에는 항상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다 보면 때때로 그 누구도 나와 같은 고통을 이해할 수 없을 것이라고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막 괴롭습니다. 답답합니다. 이 답답한 심정 어디에다 호소할 길 없습니다. 그때 여러분 예수님께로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고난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본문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문제가 닥쳐왔을 때, 절망적인 사건이 찾아올 때 우리가 느끼는 심정이 무엇입니까? 죽을 것 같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앞둔 예수님의 심정이 그러했습니다. 심히 놀라셨고 극도의 슬픔이었고 그 고민 때문에 죽을 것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서 배우는 것은 솔직함입니다. 마음에 있는 것을 그대로 고백하는 솔직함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감정까지, 내 마음까지, 내 속 깊은 그 내면까지 다 쏟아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통곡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내 겉옷을 벗어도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놓고 속 깊은 감정을 표현하고 부르짖어도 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이것이 십자가 앞에 계셨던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앞에 둔 행하신 일은 무엇이었나요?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기도를 택하셨습니다. 본문 삼십육 절에 보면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잔이 의미하는 게 무엇입니까? 십자가 처형입니다. 당시 십자가 사건은 그 당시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가장 가혹한 형벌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는데 힘써 기도하십니다. 애써 기도하십니다. 더욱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그때 땀방울이 흐릅니다. 땀방울이 땅에 떨어지는데 핏방울처럼 흘러내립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적당한 기도 아닙니다. 가벼운 기도 아닙니다. 생명을, 목숨을 건 기도였습니다. 예수님도 땀방울이 얼굴에 뒤범벅되며 울부짖는 절규로 통곡하는 기도를 드리셨다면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순간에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삶이 치열해도 그 인생의 결과는 기독교인들에게는 기도의 자리에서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
깨어 기도하는 사람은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반면에 제자들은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면서 치열하게 사투를 벌이는 그 순간, 그러면서 승리의 길로 나가는 그 순간, 제자들은 깊이 영적인 잠에 빠져 실패 그 늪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의 자리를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신앙의 자리를 점검해 보십시오. 눈물이 말라버린 기도, 미지근한 기도, 애절함이 사라진 기도, 그 기도는 영혼이 잠들어 있거나 영적으로 죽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도는 내 영혼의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이미 그 기도에서 우리의 미래는 결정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바뀌어갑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대한 완전한 순종입니다. 이것은 낙심, 좌절, 절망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게 있습니다. 내 생각만 성취되고 내 뜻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기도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은 말씀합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내 인생의 최종적인 선택, 최종적인 결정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원하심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로 결단하신 예수님, 겟세마네의 그 기도로 보여주신 그 은혜. 기도의 절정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삼십팔 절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인생의 가장 무서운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영적인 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잠에 빠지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조차도 모릅니다. 기도해야 하는지조차도 모릅니다. 왜 예수님이 저토록 고뇌에 찬 기도를 드리시는지, 왜 예수님이 저 절규하면서 기도를 하시는지 저들은 깊은 잠에 빠져 몰랐습니다. 본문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데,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잠든 제자들을 깨우십니다. 그런데 왜 깨우셨을까요? 시험은 언제 찾아옵니까? 언제 인생은 시련 앞에 무너집니까? 깨어 기도하지 않을 때입니다. 깨어 기도하지 않는 동안에 수없는 시험이 찾아와도 속수무책입니다. 그러나 깨어 기도하는 동안에는 수많은 시험이 스쳐 지나가고 마는 것입니다. 시험도 넉넉히 이겨내는 것입니다. 잠들어 있던 제자들은 결국 혹독한 대가를 치릅니다. 큰 소리치며 장담하던 수제자라고 자청한 베드로는 힘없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합니다. 다 하나같이 도망칩니다. 심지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팝니다. 제자답지 못합니다. 그럼 왜 제자들은 깨어 기도하지 못했을까요? 알면서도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몸은 결코 우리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신앙생활 좀 오래 했다고 변화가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일상에서 꾸준히 영성을 닦고 기도하고 주님 말씀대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귀가 우리를 시험합니다. 무슨 시험을 합니까? 깨어 기도하지 말라고 시험합니다. 십자가 외면하라고, 십자가 지지 말라고 유혹합니다. 마음이 아니라 육신대로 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본문 사십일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만되었다. 이제는 자고 쉬라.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주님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지나고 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문제가 터지고 난 다음에 기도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미리미리 시험에 들기 전에 대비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살다 보면 하나님이 기도하라는 마음을, 사인을 계속 주십니다. 그때 미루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때 기도하면 시험은 지나갑니다. 그때를 놓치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제자들은 기도할 시간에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고난주간입니다. 지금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할 때입니다. 이 한 주간 깨어 기도함으로 고난을 이기시고 시련을 이기시고 시험에 들지 마시고 부활의 승리를 주신 주님을 만나는 부활절 맞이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